상식을 레벨업하는 시간 마켓온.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커머스 전략. 인플루언서 커머스는 인플루언서들이 자신의 소셜미디어 채널에서 상품을 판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인플루언서들은 소셜미디어에서 자신이 사용하고 좋아하는 제품을 소개하고 팬들에게 추천합니다. 인플루언서 커머스는 이러한 인플루언서들이 자신의 팬들에게 직접 제품을 판매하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위해 인플루언서들은 자신의 소셜미디어 채널에서 상품을 소개하고 판매를 유도하는 링크, 쇼핑몰 페이지를 제공합니다. 인플루언서는 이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브랜드는 인플루언서들의 팬들을 대상으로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를 증진시킵니다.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live commerce는 일반적인 온라인 쇼핑몰과 달리 제품이나 서비스의 설명과 함께 인플루언서가 실시간으로 제품 사용 방법 등을 보여주는 쇼핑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인플루언서의 인기와 신뢰도를 바탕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 판매하는 것으로 다양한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인플루언서들의 팔로워들이 실시간으로 상품의 사용 과정을 보면서 제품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제품의 실제 모습을 직접 확인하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이는 제품의 판매 촉진과 브랜드 이미지 개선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 live commerce는 인플루언서와 시청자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판매량 증가와 고객 유치에 효과적입니다. 시청자들은 인플루언서와 함께 상품에 대해 이야기하고 질문할 수 있으며 인플루언서는 제품에 대한 직접적인 피드백을 받으면서 제품 개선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live commerce는 인플루언서와 브랜드 간의 협력을 강화시켜 브랜드 이미지와 인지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브랜드와 인플루언서 간의 장기적인 관계 구축으로 이어질 수 있고 브랜드와 인플루언서 모두에게 긍정적 효과를 가져옵니다.
데이터로 말한다 퍼포먼스 마케팅. 벌써 2쇄 인수에 들어갔습니다. 마케터라면 무조건 읽어야 되는 필독서. 요 책 지금 구매 링크 참고해 보세요.